시편 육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체성 선포 오늘 읽을 성경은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부터 이십칠 장입니다. 레위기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구별된 자가 돼야 하는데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지키기 위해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여러 가지 제사 제도를 소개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면서 레위기 후반 말미에 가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다움, 거룩함을 지키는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두 가지를 요약해서 강조합니다. 그 하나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고 하나가 십일조를 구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움, 거룩함을 나타내는 열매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고 십일조를 구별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오 장부터 이십칠 장 중간 읽다 보면은 안식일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십일조에 대한 부분을 레위기서 결론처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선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인 주일과 십일조를 구별하는 사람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와 주일과 십일조를 구별하는 그런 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시편 육십칠 편의 말씀을 봅니다. 시편 육십칠 편도 누구의 저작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고요. 또한 배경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감사 예배 시 중에 하나인 것을 이렇게 분류할 수 있고요. 그 장막절, 우리로 하여금은 추수감사절에 읽혀졌던 그런 시가 이 시편 육십칠 편입니다. 어, 하나님의 구원이 온 땅에, 온 민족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그 지금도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선민이라고 여기고 하나님의 구원이 자기들에게만 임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수님 당시에도 어, 바리새인이라든지 뭐 특히 바리새인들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이 자기들에게만 임한, 유대인에게만 임하는 특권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보여 펼쳐지고 보여지지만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만의 것이 아니고 온 인류, 온 민족의 것임을 계속 증거하거든요. 시편 말씀 가운데도 그런 어떤 예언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칠 편 역시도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특정한 민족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온 민족들, 온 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증거되어지고 그 구원의 은혜로 인해서 온 민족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온 민족에게, 온 땅, 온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질 것을 예언적으로 보여지는, 보여주는 그런 시이기도 합니다. 이제 한번 내용을 보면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도가 만방에 전파되어서 세계 만민이 주를 찬송할 수 있게 해달라고 비는 간구의 내용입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신다. 같은 의미를 이렇게 다르게 표현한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비추시고 하나님의 어떤 그 기쁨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시는데 그것이 어떻게 해요? 주의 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온 땅 위에 증거되어지고 그 열매는 구원의 역사예요. 그래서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 베푸시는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되어지는데 그 열매가 구원의 역사예요. 그래서 그, 그 구원의 역사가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게 다 증거되어져서 모든 민족이 주를 찬송하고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그 간구가 응답되어져서 이렇게 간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죠. 하나님의 뜻이 온 땅에 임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구원받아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사 절을 보면요. 이런 세계 열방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섭리를 깨닫게 되기를 비는 간구의 내용입니다. 사 절입니다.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깨닫는 겁니다. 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섭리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공의로 다스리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구원의 은총임을 깨닫게 되니까 그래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게 되면서 오, 하나님이 누구지? 그분은 온 세상을 만드신 분, 섭리하시는 분, 그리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죄인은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극복해야 되는데 그 죄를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결해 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심판에서 건짐받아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이 사실이 깨달아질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게 되고 기뻐 예배할 수 있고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사명자로 쓰임받게 되고 우리 인생이 끝나기까지 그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오늘 이 새벽처럼 이렇게 깨어있기도 하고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깨달으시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깨달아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깨달아지니까, 그것을 우리가 믿게 되었으니까 오늘 이 자리 예배하는 자리에, 오늘 찬송하는 자리에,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가 있게 된 겁니다. 오늘 이 시편 육십일 편 사 절에 나오는 이 간구가 응답되어져서 오늘 우리에게도 그 축복이 거하게, 임하게 됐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 절 이하 칠 절까지는요. 이제 그 세계 열방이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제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이 구원한 세계를, 모든 민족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섭리를 깨닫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의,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거하게 됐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겠죠. 그 내용입니다. 세계 열방이 만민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깨달아서 그 축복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비는 간구의 내용입니다. 오 절이요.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갈 때 알고 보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삶의 어떤 은혜들이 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전에는 그냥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가 벌어서 다 그냥 내 공로로만 여겨졌는데 이제 깨닫고 보니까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니까 세상이 달리 보이는 거죠. 다 하나님 만드신 세상, 하나님이 섭리하는 세상, 오늘 나에게 주어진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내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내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축복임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 예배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이 기도가 응답되어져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온 인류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은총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것을 내다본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육십칠 편은 어쩌면 예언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시입니다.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되어 있던 구원의 역사를 보면서, 아, 이 구원의 역사, 이것은 우리 이스라엘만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온 인류의 것이다. 온 세상, 세상 만민에 위한 하나님의 은총이다. 그것이 보여진 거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으로 성취되어진 것을 오늘 우리는 만나게 된 겁니다. 그 축복 가운데 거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할 일이 뭐겠습니까? 오늘 시편 육십칠 편에 계속해서 모든 민족이 찬송하게 해달라고 간구했던 것처럼 이 모든 은혜를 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마땅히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것이 오늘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아무나 하지 않습니다. 아무나 하지 않습니다. 교회도 아무, 교회는 물론 아무나 들어올 수 있죠. 어제도 신협총회가 있어서 이제 교회를 좀 빌려달라 해서 빌려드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다 갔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다 감사합니까? 아니잖아요. 교회 안에 들어온다고 다 그렇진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만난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만났으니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 앞에 늘 감사로, 찬송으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온 세상 만민에게 증거되기 위해서 선포되어졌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놀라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온 땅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자리에 이르게 하신 것 오늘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이 영광의 자리, 이 은혜의 자리에 오늘 저희들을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아직도 이 놀라운 구원의 도가 깨달아지지 아니하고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음이 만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해서 아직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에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 가운데 정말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가 나의 구원자임이 고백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고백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 오늘 하루의 시작도 아버지 앞에 예배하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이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분명하게 살아있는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놀라운 축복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고백되는 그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놓치지 않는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 신실한 믿음의 사람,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이 귀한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다시 구원의 놀라우신 은혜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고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 안에서 이 하루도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이 하루도 믿음으로 채워가게 하시고 그 은혜 안에서 이 하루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이러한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가정 가정마다 이런 은혜로 채워주시고 자녀들에게 이런 구원의 은혜로 채워주시고 온 가족이 함께 구원의 주님을 찬양하는 놀랍고 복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온 성도들이 깨어서 이 구원의 은혜 안에 붙잡히게 하시고 오직 주님 바라보고 오직 주님을 찬양하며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키며 달려갈 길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는 자들 다시 붙들어 주시고 낙심한 영혼들 다시 일깨워서 붙들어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오직 십자가 놓치지 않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함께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혼란한 이 나라의 민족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속히 안정되도록 주님 복을 내려주시고 갈등하고 서로 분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들도 주님이 고쳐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병약한 자들 강건하게 하시고 치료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겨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